메니에르 약을 먹어도 도통 좋아지는 것 같지가 않고 부작용만 늘어난다고 느끼시나요? 실제로 메니에르 약의 부작용 중에서는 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생기는 거냐면, 안녕하세요. 이명난청 완치학교의 민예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메니에르 환자라면 꼭 봐야 할 메니에르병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니에르에 흔히 사용되는 약물에는 이소바이드와 다이크로짓이 있습니다. 먼저 이소바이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들어본 적 있으시죠? 쉽게 얘기하면 이뇨제예요. 먼저 저 이뇨제 처방받았어요 할 때 대부분 이소바이드를 처방받습니다. 이소바이드는 삼투성 이뇨제로 귀 속 내 림프액의 과다한 압력을 낮추기 위해 사용돼요. 쉽게 설명하자면 귀 속에 물이 너무 많이 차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 전체의 수분을 쫙 빼버리는 겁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요, 이소바이드는 메니에르병 환자의 약 60%에서 70% 정도의 어지럼증 발작 빈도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효과는 근본적인 치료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증상 완화에 그치는 경우가 많아요. 이소바이드는 일시적인 증상 완화제이지만 다음과 같은 부작용들이 자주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심한 갈증과 구강 건조예요. 이거 환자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 몸에 일정량의 수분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 부분의 수분을 빼내기 위해 전체적으로 수분을 쫙 빼낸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내 몸은 갈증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85%의 환자가 심한 갈증과 입마름을 경험한다고 해요. 그래서 한 40대 환자는요, 나는 물을 계속 마셔도 내 입이 사막과 같다라고 표현하셨어요. 밤에 목이 말라서 여러 번 깨니까 수면의 질도 좋아지지 않아서 다시 어지럼증이 잘 발작되는 피곤한 상태가 지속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전해질 불균형, 그러니까 체내 수분이 갑자기 빠져나가면서 나트륨이나 칼륨 같은 중요한 좋은 전해질, 내 몸에 필요한 전해질도 함께 소실되고 됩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근육이 튄다고 하나? 근육 경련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되게 무기력해지고요. 심장 리듬이 이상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임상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이 약을 복용했을 때 30% 환자에게서 이 전해질 불균형 증상 신호를 경험한다고 해요. 환자분들 메니에르 약 먹으면 어지럼증은 좀 완화된 것 같은데 원장님 땅에 꺼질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세요. 엄청 심한 무기력감을 호소하시거든요. 약을 먹으면 어지럼증 나아지는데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목이 무거워서 어지럼증이 맞는 건지 이 무기력함이 맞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세요. 독감 걸렸을 때 엄청 무기력한 거 아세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겪고 난 다음에 엄청 무기력할 때 있잖아요.
그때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소바이드를 복용할 때 정말 또 흔히 나타나는 부작용 중 하나가 바로 소화장애예요. 소화장애. 제가 만난 메니에르 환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위장경락에 문제가 있으셨던 분이시거든요. 이 약을 먹으면 다시 위장장애가 생기는 것이 반복이 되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악순환이라고 해야 되나? 병의 원인을 더 강화시키는 치료가 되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 위장장애, 메스꺼움, 식욕감퇴가 4분의 1, 그러니까 25% 환자에게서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서 영양 섭취 부족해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악화돼서 다시 또 심한 무기력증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또 빈뇨와 야간뇨, 물을 빼는 이뇨작용에 인해서 화장실 당연히 자주 가게 되겠죠. 밤에도 여러 번 일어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제가 야간뇨는 이명, 난청, 메니에르, 귀증상 고치려면 야간뇨 엄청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약물이 야간뇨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사실 몸에서는 사실 좋진 않은 거죠. 80% 이상이 경험하는 증상으로 수면의 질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다이크로진은요, 이뇨제는 이뇨제인데요, 칼륨을 보존시키는 이뇨제예요. 이소바이드와 마찬가지로 체내 수분을 쫙 빼가지고 이뇨시켜서 내이 압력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래도 차이점은 칼륨 유실을 좀 줄여줄 수 있도록 설계된 약이에요. 다이크로짓은 특히 어지럼증이 심한 메니에르병 환자에게 적용이 되는데, 연구에 따르면 약 50%에서 60% 환자에서 발작 빈도의 감소 효과가 일시적으로 있습니다. 다이크로짓은 칼륨 보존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만 여전히 다양한 부작용들로 우리 환자분들이 고통스러워하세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저혈압이 생겼다 이런 이야기 하시거든요. 환자의 약 20%가 혈압 저하를 경험하고요. 이로 인해 어지럼증, 기립성 현훈, 피로감, 심한 경우에는 실신까지, 갑자기 실신하는 경우 있어요. 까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나이가 젊은 때는 혈압 조절이 그래도 되는데 고령자인 경우에는 이게 더 유의미하게 나타납니다. 고령자의 경우 낙상 위험이 증가될 수가 있으니까 신중하셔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고칼륨 혈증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게 칼륨을 보존하는 이뇨제이다 보니까 오히려 역으로 칼륨이 너무 과다하게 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이 심장 기능 이상의 가장 어떻게 보면 바로미터라고 해야 되나? 여서 심장 기능 이상이나 근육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게서는 특히 더 위험합니다. 광과민성이라고 해서요, 약 15% 환자가 우리 햇빛, 광이라는 것이 햇빛자거든요. 그래서 햇빛에 대한 민감도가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나요. 그래서 원장님, 약을 먹고 나서부터요, 햇빛에 조금만 노출돼도 피부가 막 빨갛게 변하고 간지러워요 라고 이야기할 때, 아, 이 환자가 지금 그 약 부작용이 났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약을 끊도록 도와드리고 있죠. 당뇨 환자나 당뇨 전 단계 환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혈당 조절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장기 복용 환자에서 약 10%가 혈당 상승이 관찰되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남성의 성기능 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 환자의 약 5%에서 10%가 발기부전이라든지 성욕 감소 같은 성기능 장애가 보고되고 있어요. 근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서 알아서 이렇게 약물을 중단하시는 경우는 이에 해당하는 경우가 꽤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러한 부작용 외에도 메니에르 약물 치료에는 네 가지 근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시적인 증상 완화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근본적인 치료는 오히려 소홀하게 된다는 점이에요. 이게 마치 천장에서 물이 새는데 거기만 계속 도배지로 막고 있는 것 같거든요. 결국에는 전문가를 불러서 천장을 다 뜯어내고 어디서 이게 문제가 샜나 확인하고 거기를 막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순간순간 발작만 멈추고 막 물만 빼가지고 어지럼증만 완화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근본적인 치료는 하지 못한다라는 한계가 있어요. 두 번째는 당장 어지럼증을 약간 완화시켜서 좋은데 문제는 이게 내성이 발생해서 결국 환자가 편해지지도 않는 경향이 있어요. 저에게 오는 환자분들 보면 처음에는 약이 그래도 들었는데 이것조차도 안 듣게 되는 것이 느껴져서 이제는 정말 해결 방법이 없어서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하러 왔다라는 환자분들이 꽤 많으셨거든요. 그리고 약물에 의존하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약물에 의존하게 돼서 중단하기 어려워지는데 이게 증상에 의존되는 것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의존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물이 없으면 불안해하고 당장이라도 큰일 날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리고 표준화된 약물 치료를 하고 있다 보니까 개인별 차이가 고려되지 않는 것이 한계입니다. 환자의 체질이나 생활습관, 병의 원인들을 고려해주지 못해요. 메니에르 병은 다양한 원인과 다양한 체질에서 발생될 수 있는데 모든 환자에게 동일한 약물을 적용하는 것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메니에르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어요?
메니에르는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닌 몸 전체의 불균형 상태를 바로 잡을 때 좋아집니다. 증상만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몸의 수액대사, 내 몸의 물 자체를 움직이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증가시켜서 치료할 수 있는 거죠. 한의학에서는요, 메니에르 유형을 체질과 병의 원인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패턴화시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간화상향형입니다. 메니에르라는 귀에 고혈압이 생기는 그 상황이 스트레스와 연관이 돼서 고혈압이 생기는 거거든요. 스트레스와 긴장으로 인한 간의 에너지의 불균형을 잘 소설시켜주고 위에 있는 압력을 밑을 흉강으로 내릴 수 있는 치료를 하게 될 때 메니에르가 근본적으로 해결됩니다. 두 번째, 신음 유형이라고 해서요. 신장의 음 에너지 부족으로 인한 유형으로 장기간의 피로, 그리고 노화의 급격한 진행, 과도한 성생활, 또 비뇨생식기계의 질환 이런 것으로 인한 유형인데요. 이런 유형 같은 경우에는 요통이나 이명, 귀의 압박감 같은 것들이 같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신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치료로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비위습담형입니다. 이 환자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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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소화기능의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내 몸 전체의 수액대사가 안 일어나는 겁니다. 체내 수분 대사가 장애가 된 것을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담이라고 명칭하고 담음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 담음을 해결하는 처방으로 만성적인 소화불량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메니에르까지 같이 해결되는 거죠. 실제로 이 환자분들은 소화불량이나 구역감이나 복부팽만감들이 함께 나타나고 있어서 메니에르 환자분들 중에 나 소화기능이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꼭 이 비위습담형에 해당되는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메니에르 치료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세 가지 유형에서 각각의 약한 장부의 기능을 올려주고 몸 전체의 수액대사를 정상화시켜줄 수 있는 침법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간을 활성화시키는 침법, 어떤 사람은 신을 활성화하는 침법, 어떤 사람은 담을 없애고 비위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침법 등 사람마다 다른 침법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한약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약 치료 같은 경우에는 수독을 제거하면서 부족한 기운을 올리는 처방들을 주로 사용합니다. 영계출감탕이라든지 오령산이라든지 시령탕 같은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이는 단계별로 다르게 쓰고 있는데요. 메니에르 환자분들은 총 6단계의 한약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액대사를 먼저 조절해주고 약한 장부의 기능을 높이고, 약한 장부의 기능을 높여도 그 특정 부분의 수액이 정체되지 않는 처방까지, 그래서 총 6단계의 맞춤형 처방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이렇게 치료법을 말씀드리면 정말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환자분들이 써주신 후기들을 보면 정말 메니에르 때문에 고통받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돼요. 어떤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2년 전에 발생한 좌측 이석증 메니에르로 인해서 좌측에 쐐쐐 소리 나는 이명과 귀먹먹함으로 치료를 시작한 환자분이세요.
외치요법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6단계 한약 처방 중에서 초반 2단계만 시작하신 환자분이세요. 애초에 소화 기능이 매우 안 좋으신 분이셨고요. 이분은 메니에르와 이석증 발생하기 전에도 원래 체질적으로 소화 기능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신 분이셨어요. 비위의 기능을 좋게 만드는 침법, 그리고 담음을 없애는 침법, 그 침법 두 가지를 사용해서 총 3회, 3회, 6회 정도 되셨는데 현재 쐐쐐 소리가 첫 만난 날, 그러니까 초진 당시에 비해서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확연히 줄게 되었다고 기쁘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계속 소화기 보강이랑 몸을 회복하면서 귀 먹먹함이나 이명이라는 그 증상도 당연히 좋아질 뿐만 아니라 메니에르의 증상인 청력도 호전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한의학에서 치료하는 메니에르 치료법의 주요한 장점은 내성이 없다는 점, 그리고 각 사람마다 일대일 맞춤 처방이 가능하다는 점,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이소바이드나 다이크로직과 같은 약물은 일시적인 증상 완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여러 부작용과 한계들이 있습니다. 메니에르병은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수액대사의 균형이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귀뿐만 아니라 몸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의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메니에르 완치를 위해 공부해가는 이명난청 완치학교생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